탄핵 이후에 또 언론 얘기와 그 다음에 청와대 얘기가 비춰지면서 세종시는 가격이 급물살처럼 나와 있던 물건들이 조금 많이 들어간 상태고요. 실질적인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는 건 이십오 평과 팔십사 타입 위주로는 계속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이고, 또 가격도, 가격도 이제는 좀 저렴하게 내놔서 거래가 됐다 하면 지금은 그냥 나와 있는 금액에 거래를 하는 상황까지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 또 예전의 급등장과 다소 차이가 조금 있는 걸 말씀을 드려보면, 어, 매수세가 같이 연계돼서 움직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 화면에다가 이렇게 뽑아놓은 게 세종시 개발되는 전체 지도입니다. 보시면 여기 산울동까지는 개발이 진행이 됐고요. 나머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곳은 아직까지는 개발이 안 되고 청약이라든가 개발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될 곳이에요. 어, 청와대 위치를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 크게 보시면 여기 노, 유보지라는 곳이 아마 보이실 겁니다. 국회가 이쪽으로 들어와요. 여기 점일 지역에 국회와 여기에 국회 관련된 거주 시설로 지금 용도가 변경이 돼서 지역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여기 유보지가 예전에 처음으로 세종시를 출간했을 때, 창간, 그러니까 출범됐을 때, 그때 저 유보지가 원래는 청와대 자리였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와대 자리가 원래 유보지로 다시 변경을 해놓은 상태였고, 이제 얼마 전에 세종에 그 법원 검찰까지 다 승인이 된 이유가 부지가 바로 확보가 되어 있어서 승인이 됐다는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그것처럼 청와대도 유보지인 여기 상태에 이 지역에다가 지금 맨 중심에 뒤에 산을 끼고 있고 앞에 호수공원도 일부러 저희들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인공호수공원까지 형성돼서 이렇게 지금 입지를 잘 갖추고 잘 만들고 있어서 청와대는 실질적으로 예, 있는 위치는 유보지 형태로 지금 보유하고 세종에서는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래가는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팔사가 뭐 저가 있는 여기 중심 상권에 있는 나성동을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팔사가 팔억부터 시작을 해서 십일억까지 나와 있고요. 지금 나성동에서도 강-, 굉장히 호수공원 뷰, 지금 소무건, 국립수목원인 호수공원 뷰와 금강을 보고 있는, 이렇게 남쪽으로 금강을 보고 있는 이 리더스포레라는 단지가 세종시 아파트 가격을 주도하는데, 이 단지의 팔사가 최근에는 좀 높은 금액 십이억 칠, 팔천에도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요, 기본적으로 예, 십억대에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단지들도 있고, 안 그러면 팔억부터 시작을 해서 나와 있는 단지들도 있고요. 세종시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단지는 지금 여기 새롬동에 있는 이생활권인데, 거래가 가장 많이 된 단지는 저금 일생활권에 있는 이십오 평형 단지들이 많은 단지가 계속 많이 거래가 됐고요. 어, 매도자분들이 많이 이제 물건을, 어, 종종, 이렇게 물건을 보류시켜 놓은 상태가 되다 보니까 거래량은 제가 지난번 유튜브에도 한 삼월까지 거래량을 좀 많게 급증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월에는 거래량이 또 다시 줄어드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데이터를 봤을 때 매수 심리가 지금 백을 넘어서 이제는 세종시의 매수세의 심리는 백이 훨씬 넘어간 상태로 보여진다고 봐요. 그래서 가장 비싼 단지는요, 좀 전에 안내해드린 여기 나성동의 나리째마을 이 단지 이쪽입니다. 이쪽이 호수공원 뷰가 나오고 금강뷰를 아우르고 있고요. 백화점 부지와 세종시의 비알티 정류장까지 같이 인접해 돼 있어다 보니까 세종시에서 입주로는 단연 일 위인 자리가 이쪽 나성동 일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은 어, 빠져있던 상태에서 다소 조금 오른 금액으로 나와서 거래가 되고 있기는 하고요. 그 다음에 예, 가장 비싼 단지는 안내해드린 것처럼 되어 있고, 조금은 다소 올라서 금액이 올라갔는데, 결론은 예전에 급등장은 출발 가격이 육억대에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최고 단지가. 근데 지금은 최고 단지가 십억을 넘겨서 출발을 하고 하다 보니까 매수분들의 추격세는, 추격 매수는 그렇게 발빠르게 맞춰서 이루어지지는 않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종시가 매물도 감추고, 어, 거래량도 많이 있고 하더, 하지만 실질적인 매수가 그렇게 추격을 같이 하면서 그 우선 추격가는 출발되는 단가가 높다 보니까 추격 매수가 현재는 이루어지지 않아서 매수를 하실 때는 좀 고려를 해보시고, 또 물건을 매도를 꼭 해야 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상황을 좀 고려하셔서 지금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요, 굉장히 다 잘 돼 있어요. 독서실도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까지 갖추어져 있는 단지들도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요. 또 저희다 더 잘 돼 있는 데는 사우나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들도 있고요. 조금 세대가 더 큰 데로 가면 수영장까지 갖춰져 있는 단지들이 세종시에는 블럭마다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품화를 끼고 있는 단지들도 많이 되어 있고, 초, 중, 고 학군에 기대, 그대로 잘 갖춰져 있는 단지들이 있기 때문에 세종은 어디를 들어가신다 하시더라도 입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내가 상황에 맞춰서 자금력에 갖추어지신 분들이라 하면은 얼마든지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어, 또 다른 분 아파트 분양 예정 단지 안내해 드릴게요. 세종이 집값을 계속 지금 조금 오름세를 탈 수 있고 그 다음에 가격이 조금 올라갈 수 있는 진짜 정말 타이밍이었어요. 그 타이밍에 이제 대통령 새로운 정부가 일어나면 전국적으로 정권이 새로 바뀔 때는 아파트 가격이나 이제 부동산 가격에 조금 영향력이 다 있잖아요. 정치적인 공약에 의해서 세종도 또한 공급 물량이 줄어들었고 입주 물량이 다 소진이 돼서 가격의 상승장을 조금 탈 때쯤에 됐는데 이렇게 정치, 정치적인 이슈가 좀 되다 보니까 세종 같은 경우는 거기에 맞추어 약간의 바람이 불어서 거래가 좀 된 것 같고요. 얼마 전에 일월 십일 날 양호 내한날에는 건설회사에서 분양을 했습니다. 일월 십일 날 모집 공고가 떴었고요. 이 모집 공고가 뜬 아파트가 거의 한 천 세대 좀 안 된 구백 세대 정도 공급을 했는데 청약 경쟁률은 높게 나왔어요. 청약 경쟁률은 높게 나왔는데 지금 보시지만 약간 외곽이라는 느낌이 든다고들 얘기들 하셨고, 세종에서는 분양가가 오억 이상 넘어간 게 많이 없었는데 분양가 상한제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삼 년 만에 분양을 하다 보니까 분양가가 육억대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어, 가격이 너무 높고 약간 조금 외진 느낌이 나나 그러면서 이쪽은 오생활권인데 합강이라고 하는데 청주로 넘어가는 길이에요. 주변에 명학산업단지, 응암산업단지 하면서 산업단지들과 그 남청주 아이씨가 같이 있는 지역인데 거기에 인근이다 보니까 조금 아직까지는 개발이 안 되고 처음 생활권에서 오생활권에서 첫 분양을 하다 보니까 약간 미계약 세대가 좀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미계약 세대 있는 것들도 어느 정도는 다 소진이 돼서 계약이 다 나갔고요. 그 다음에 거의 한 저층 세대들만 조금 남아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세종은 분양 물량이 딱 지금 몇 군데가 없는데 지금 민간으로 분양할 때는 지금 보시면 여기에 이제 또 계룡에서 십일월에 조만간에 분양 십일월에 할 거, 할 거고요. 민영 임대아파트와 엘에이치에서 분양을 할 거예요. 이 엘에이치 분양 빼고는 현재는 세종에서 이 아파트 분양 물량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해서 세종시 같은 경우는 아파트 입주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이 늘어난 입주 물량, 입주 물량이 줄어들어서 없고, 그 다음에 공급 물량도 계속 줄어들어서 이 정치적인 이슈의 영향을 물론 조금은 받았지만 이제부터는 상승 기류가 올라가려고 했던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의 영향력이 조금 부동산 가격에서 좀 영향력이 받쳐지지 않았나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지나 외지인분들의 수요는요, 기본적으로 지금은 오구로만 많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외지인분들은 오구로 많이 움직이고 있고, 세종시에 거주하신 분들이 본인이 거주하던 집들이 매도가 되면 매도가 되신 분들은 상급지로 좀 갈아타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입지나 핫한 지역이나 상급지에는 갭 투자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아시겠지만 세종은 전세 가격이 굉장히 낮아요. 이 전세 가격이 낮은 이유는요, 아시, 첫 번째로는 세종은 계속적인 분양과 입주를 거의 이천십일 년도부터 반복해서 했어요. 거의 십이 년 동안 분양하고 입주하고 분양하고 입주하고, 그리고 세종시라는 이 신도시는 다른 기존 도시의 원도심 옆에 신도시를 개발한 게 아니라 정말로 아무런 주위에 도시가 없는 상태에서 동그란 논밭과 임야를 일궈서 신도시를 개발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대전이나 청주나 공주나 천안, 이 주변에 있는 도시에 있는 원, 살고 있는 거주민들을 끌고 와야 됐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높거나 하게 되면은요, 사실 외지에서 이 조금 신도시 개발되고 있는 데라 불편함이 있어서 전세 가격을 높게 형성을 할 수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 전세 가격이 조금 올라갈 때쯤 되면 또 다른 동에서 입주를 하고 하다 보니까 전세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세종은 실질적인 갭 투자는 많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전세 가격이 그만큼 낮기 때문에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전세 비율이. 그러다 보니까 매가와 전세 비율의 차이를 봤을 때 갭이 많이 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쉽게 세종의 갭으로 접근하기는 어려운 시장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거주하는 실거주 분들과 세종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은요, 생활의 인프라와 만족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세종에서 많은 분들이 거주를 원하시기도 하고 살기를 원하시기도 합니다. 어, 요즘에 두드러지게 서울 경기권에서 내려오시는 분들이 그다지 많지는 않지만 세전, 대전 이남에 계신 분들이죠. 대구나 뭐 부산이나 전주나 뭐 경상도나 전라북도 이쪽에서 내려오시, 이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어, 세종이라는 도시에서 우리나라의 행정수도가 다시 들어오는 도시에서 나의 삶을 마감하고 싶다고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 나이대가 조금 고령이신 분들의 문의도 굉장히 많고요. 두 번째는 또 두 번째 이유가 어, 자녀분들이 서울 경기권에 거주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세종이라는 도시는 다 모든 생활권에서 전국의 중앙에 있으면서 두 시간 내에 다 교통 여건이 다 갖춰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교통 여건에 갖추어서 두 시간 거리 내에서 많이 움직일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자녀분들의 교통도 좀 편안하게 세종이라는 도시에 부모님들이 거주를 하고 싶다는 문의도 꽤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 문의는 세종이 생겼을 때부터 계속적으로 주도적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세종의 거래량이 많아지다가 다소 이제 가격이 상승하면 사실 집을 안 파는 수요들이 더 많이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약간의 거래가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세가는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상반기 일, 이월을 기준으로 해서 임대 지금 입주 물량이 다 소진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안내해드린 합강의 양우내안의 아스펜, 얘가 입주를 기점으로 이십팔 년도에 입주를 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까지 근 삼 년까지는요, 전세 입주 물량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전세 가격이 조금 상향을 할 거고, 올해 계룡과 두 단지가 거의 한 천 세대밖에 안 돼요, 분양하는 게. 그래서 당분간 향후 한 삼 년에서 사 년 사이에는 전세 가격이 계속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세를 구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빨리 들어오셔서 전세를 구하시는 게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전세를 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세종은요, 정말로 아이 키우기 굉장히 좋은 도시예요. 아파트 내에 정말로 주차장이나 차량이 다닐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이삿짐 센터 차도요, 사다리차로 인용이 안 되고요. 다 도시에서 엘리베이터로 이용을 할 수 있게끔 도시 전체를 다 꾸어, 자, 꾸며놨고, 유치원도 다 국립유치원만 있어요. 사립유치원이 없다 보니까 기본적인 국립유치원에 이렇게 세종에서, 어, 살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어디를 사야 될지 저도 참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실거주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그래도 세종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이생활권을 좀 노려보셔도 좋고요. 또 세종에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기본 틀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뭐였냐면 비알티 축을 기준으로 해서, 비알티라고 저희들이 왜 서울이나 경기권이나 다른 타도시에는 지하철이 있잖아요. 세종은 지하철이 없고요. 지하철의 역할을 하는 비알티 노선, 버스 노선을 기준으로 해서 어, 집값의 상승폭이 좀 많이 늘어납니다. 근데, 어, 사생활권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해밀동이나 타 지역에 들어가셨을 때, 어, 왜 비알티 가격이 노선에 있는데 저희 가격은 조금 빠졌어요. 그 얘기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 그 이유는 우선은 비알티 노선이 들어가는데 노선이 제가 확인해 본 결과 한 일곱 개 노선이 있어요. 이 비알티 노선은 오송에서 출발지를 기준으로 해서 대전역도 가고요. 청주도 움직이기도 하고 대전의 지하철인 반석역도 가고요. 이렇게 지금 인근의 도시의 역사를 다 연결하려고 세종의 교통체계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교통체계 운영하는 비알티 노선이 아마 환승을 해야 되거나 이러한 체계가 있잖아요. 환승을 가장 많이 안 하는 노선들을 찾았을 때는 아무래도 이생활권 쪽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다시 사 생활권에 청부 쪽, 청사 쪽에 가까이 있는 도담동 쪽이라나 아니면 이쪽에 이생활권 쪽 위주로 주택을 매수하셔도 좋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가장 저평가가 되어 있다 판단되는 동네는요, 이제 지금 현재 가장 먼저 입주했던 세종시 첫마을에 있는 한솔동, 여기가 지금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저렴한 아파트이다 보니까 첫마을 쪽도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음, 국민평형 이상은 아직 많이 안 올랐어요. 어, 맞아요. 지금 최고가 이십오 평형 오 구 타입으로 계산을 했을 때 가장 핫했던 지역이 기본적으로 새롬동 새뜸마을 십 단지였는데요. 이 십 단지가 최고가 가장 높았던 거는 거의 뭐 한 칠억에서 팔억까지도 갔었습니다. 현재는 지금 뭐 한 육억대를 지금 넘어서 이제 칠억을 조금 가고 있는 상태의 가격인데, 예전에 고로 최고가 찍었을 때보다는 다소 아직까지는 조금 덜 오른 상태입니다. 그쵸. 아직 세종이 진짜 지하철도 아직 없고 백화점도 아직 없고, 어, 백화점 얘기가 한참 많이들 얘기가 나왔었는데, 세종은 국책사업으로 움직이는 저희 나라 국가에서 만든 도시예요. 아시겠지만 국책에서 움직이고 있는 도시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희들이 세종에서 예산이 없다 하더라도 국가에서 예산을 받아서 모든 사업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십일 년도 첫마을 아파트 입주할 때 세종에 들어와서 봤지만 정말로 세종은 하나하나 시행이 되기로 계획이 됐던 것에서 벗어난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화점 예정지도 부지는 그대로 살려 있고요. 이 부지에다가는 어떠한 방법으로 더 좋은 방향을 만들어서 여기를 백화점 못지않은 더 훌륭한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세종시에서 고민을 하고 있고요. 제가 세종에 들어오거나 백화점은요, 기본적인 인구가 어느 정도 오십만 이상이 됐을 때 백화점이 수익성이 조금 나온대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세종의 인구가 아직 사십만이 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현재 도시기본계획 이공사공에서는 칠십만을 목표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던 찰나이기 때문에 아마 칠십만이 어느 정도 채워지면 백화점 부지에 백화점도 기본적으로 형성이 될 거고, 뭔가의 복합으로 움직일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어서 백화점 부지도 활성화를 시킬 거로 보여진다고 보시면 돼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물론 모든 게 다 갖춰졌을 때 투자를 했을 때는 저는 조금 늦다고 판단을 해요. 제가 신도시라는 도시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뭔가가 올 거라는 기대 심리가 있을 때 또 가격도 상승이 되고요. 그게 딱 들어왔을 때 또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지하철도 없고 백화점도 없는 건 맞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미래에 투자를 해야 내가 수익이 더 높지 않을까 해서 세종이라는 도시에는 한번 실거주를 위해서 한 번 정도는 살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투자를 하시겠다 하시면 투자도 과감하게 하셔도, 제가 세종이라는 도시 십삼, 사 년간 근무를 해본 결과 어, 물론 하락폭도 있었고 상승폭도 있습니다. 이거는 전국적으로 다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거에 맞추어 조금은 다른 도시하고는 외부적인 영향력도 있고요. 서울 경기권을 뺀 나머지로 세종은요, 많은 전국에서 관심도가 많은 도시이고 또 다른 지역의 매수 심리가 계속 빠질 때 이렇게 조금의 정치적인 이슈나 바람이 불면 심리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세종은 계속적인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한번 해보셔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슈들로 인해서 공실들은 지금 조금 이슈보다는 제가 상가 공실들도 많이 늘어 있는 것도 확실히 맞는데, 어, 코로나 이후에 어느 정도의 코로나가 조금 잠식이 되고 나서는요, 세종시에 있는 상가들도 임차들이 계속 난, 많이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 채워진 기준은 물론 분양받으신 분들이 내가 생각했던 수익률을 창출을 하지는 못하지만 공실로 그냥 놔두어 봤자 사실은 더 비용 부담이 크잖아요. 이런 분들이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생각했던 임대료보다는 포기를 하고 조금 낮추면서 상가 공실도 하나하나 채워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세종시가 상가 공실로 계속적인 전국에서 질타를 받다 보니 공급을 지금 엘에이치는 행복청에서 토지 공급을 전혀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채워졌던 것들이 지금은 들어가고 있고, 또 세종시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회사라든가 이런 사옥들도 간혹 문의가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으로 내가 사옥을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도 문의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세종시 상가도 조만간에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요, 정말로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을 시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라이브 방송 해줄 수 있게 멘토스쿨의 김효수 교수님께서 도움을 많이 주셨는데요. 어, 이렇게 이슈가 있고 이러한 상황이 생겼을 때는 정말로 이렇게 빠른 소식을 제 구독자분들이나 제 주변에서 제 채널을 이용해 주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렸어야 하는데, 어, 많은 고민을 좀 하게 됐고, 이게 이슈적인 영향이 있을 때는 공인중개사로서 어떻게 전달을 해야 될지 고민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정말로 이제 내가 세종에 투자를 하슬, 하러 오셨을 때 한 발짝 늦어서 오셨다라는 판단이 안 들게끔 이슈적인 사항이 있거나 이러한 것들이 있을 때는요, 제가 빠르게 이렇게 라이브로 알려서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에 계속적인 시청과 구독, 좋아요, 알림도 계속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설프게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해봤는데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